여러분, 그 어떤 의미에서는 이 구원의 길이 다락방의 매뉴얼이에요. 그래서 이게 기초이지만은 성경 육십육 권 어떤 의미에서 요약이고, 사실은 이거 서른 요절 정도 가진 사람이 증거가 뭐냐면 전도가 되어져요. 어, 사람 만나면은 그냥, 그냥 말씀이 나와요. 예, 어떤 사람은 혼자서 일 년 반을 썼어. 칠, 칠판에다가. 그러다가 현장 가니까 그냥 말이 나오더래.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어, 그래서 늘 복음이 정리될 수밖에 없죠. 복음이 뭐냐? 예수는 그리스도. 그렇죠? 그래서 머릿속에 늘 기억해야 돼요. 어, 어떤 모든 문제 해결, 이래 좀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맞거든요. 모든 문제 해결. 왜 모든 문제 해결이냐? 어, 길 잃은 자, 길 찾기 했어. 무슨 길이냐? 절대 못 찾아요. 내 인생 길도 뭐 못 찾는데 이 하나님 길을 어떻게 찾아요? 그죠? 길 잃으면 따라오는 게 그냥 죄와 사단은 따라와요. 그죠? 그래서 완전 죄에서 해방받고 사단에 어, 완전 이길 수 있고, 이게 모든 문제 해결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게 맞다면 우리 삶은 살아가면서 많은 문제가 있는데, 그래서 자꾸 말씀에서 찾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말씀이야? 나의 말씀이야. 오늘 나의 말씀. 그래서 오늘 제목이 용서라잖아요. 머릿속에 용서하시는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인데 거의 다 사람들은 사람을 생각하는데 절대 못 빠져나오는 이, 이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이 문제예요. 이 문제 해결하시는 거죠. 그래서 용서하시는 하나님. 기도. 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죠.
근데 조금 집중해야 돼요. 기도하려면. 그래서 하다못해 눈만 좀 감아라 그렇게 하죠. 근데 이 집중을 방해하는 게 뭐냐면 자꾸 어, 산만하게 하죠. 산만하게 하는데 그걸 또 분산되게 하죠. 기도 좀 해보려면 자꾸 분산되게 하는 거예요. 일이 생각나고 일을 더 벌리고 막 이렇게 해요. 그냥. 그래서 이런 일을 자꾸, 교회 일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은 일을 너무 잘하는데 일을 하나를 가지고 막 일을 자꾸 벌리는 거라. 그래서 분산하지 말고 이렇게. 그래서 늘 이제 하루가 스물네 시간인데 머릿속에 그리스도가 딱 답이 되면은 내 입에서 그리스도 선포하면 돼요. 그죠? 그게 이십사 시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 선포하면 돼요. 제일 좋아요. 그리고 이제 외웠던 구원의 길을 늘 다시 암송하기도 하고 굴려야 돼요. 말씀을 자꾸 굴려요. 속에서 늘 말씀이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러면은 음, 하나님이 말씀 가진 자에게 사람을 붙여요. 그래서 이게 기도가 되어져요. 예, 이제 지금은 이제 칠 대 여정을 기도해야 돼. 여러분 이거 기도하면 또 엄청난 비밀을 알죠. 발판이 있죠. 뭐, 어, 키도 있죠. 뭐 흐름도 알죠. 시대의 흐름도 알죠. 내가 절대 안 잊어버리는 내 신분을 알고. 그게 차근차근히 하시면 돼요. 내가 내 수준대로 선포하다가 구원의 길을 계속 써도 또 암송하기도 하고, 그리고 칠 대 여정 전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죠. 정인이라 그러죠. 예. 여호와의 증인이 아니고 그리스도의 증인. 그죠? 그리스도의 증인이죠. 그래서 요것만 딱 되면, 증거하기로 내가 결단만 딱 하면은 현장에서 느끼는 게 뭐냐면 전도 선교는 사단과의 전쟁이에요. 흑암과의 싸움이잖아요. 사단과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복음 안 가지고 그냥 그냥 전도하면은 어떤 의미에서는 영적 문제 너무 심각한 사람은 진짜 내가 잡힐 정도로 그렇게까지도 되죠. 그래서 그리스도가 각인되면 전도는 되어져요. 그게 우리는 지금 전도는 내가 가지면은 다 보인다 이거. 보이고 또 줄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렘넌트, 정말 하나님의 것, 예수 그리스도 늘 각인시켜야 되죠. 여러분 어릴 때 각인되면 어른 되면 그대로 나오죠. 그리스도 각인시키고 기도 비밀. 오늘 아이들 그 다니엘에 대해서 이래 기도를 하가 세 왕에게 답을 주고 이러는 걸 하루에 세 번 했다 이러니까 그 여러분 정말 아이들에게 진짜 그리스도 기도 비밀만 하면은 그 오늘 메시지 말씀처럼 어디 있어도 괜찮다죠. 이게 사실은 백년 응답이에요. 여러분 백년 응답하면 엄청난 거고 나하고 상관없는 것 같은데 죽을 때까지 이걸 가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백년 응답이라. 어, 어떤 분이 그러죠. 아, 육십 살은 한 백 년 지나야 육십이 되는 줄 알았는데 어느 날 칠십이 된 거야. <laughs> 그래서 야, 세월이 그렇구나. 이 죽을 때까지 그리스도 각인되고 기도 응답을 어릴 때부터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음, 자, 서론에서 좀 몇 가지가 있죠. 음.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내가 믿는 하나님은 무조건 용서하셔요. 그리고 우리에게 늘 힘을 주시는 하나님. 머릿속에 딱 기억하셔요. 이번 주간만이라도. 어, 참 무조건 용서하시고 조건이 없어요. 그리고 힘을 주시는데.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어디에 이거, 이거를 주시느냐. 죄와 사단, 지옥 배경 못 빠져나와요. 여기서 완전 빠져나오겠다. 이걸 잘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누가 죽였는지도 몰라. 어, 죽은 자가 있는데 그냥 누가 죽였는지도 모르는데 이 자에게 죄를 백성과 그, 그 지역에 역사하지 않도록 암송아지에다가 이 제사를 드리죠.
자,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이게 팔 절인데 어, 의미가 있는 것이 뭐냐면 정말 우리에게 무조건 용서한 이 죄와 사단 지옥에 빠져나오게 했는 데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지고 부활하신 배경이 있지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은혜가 은혜 세 가지가 있다 그랬죠. 우리는 원죄가 있죠. 죄하면 원죄, 자범죄, 조상죄예요. 그 원죄가 뭐냐 이거예요. 하나님 떠나 죄와 사단. 우리는 악해요. 태어나면서부터 아담 이브의 그 원죄가 있잖아요. 하나님 떠나 죄, 사단. 원죄, 자범죄, 살면서 실수죄 있죠. 그리고 조상죄. 가문이 내려오는, 나와 상관없는데 가문에 내려오는 죄가 이게 끊임없이 오는 게 있다니까요. 그리고 상처. 그렇죠. 참, 어, 여러분 그 좀 영적 문제 있는 자의 특징이 뭐냐면 거의 다 이 자들은 영적 문제에 시달려요. 그러면 막 답이 없어. 이 자들은 오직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지금, 지금 역사하는 게 있죠. 그래서 음, 이 두 가지에 빠져 있으면은 지금 시대에 안 맞아요. 그러니까 이 크리스찬들이 여기서 빠져나와야 된다니까. 자꾸 또 말해요. 죄와 사단. 이거 늘 빠지니까 지옥 권세. 여기서 완전 빠져나와야 되는데 지금 일하고 있으니까 삼 단체보다는 일 세기가 늦다. 늦은 시계를 가지고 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이 택한 엄청난 백성인데 애굽의 종노릇 한다니까. 그리고 애굽의 그 우상신전 그거 짓는데 종노릇 한다니까요. 이게 역사를 볼 때 우리가 무서운 거예요. 은혜를 공짜로 줬는데 너무 공짜로 주니까 귀하게 여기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 아는 게 어느 정도 되면 되느냐? 사단이 보일 정도. 사단이, 내 안에 사단이 보여야 돼요. 그러면서 예배에 대해서 얘기하죠. 자, 예배가 정말 중요한데 꼭 나의 말씀을 찾아야 돼요.
나의 말씀을 가지고 육 일 동안에 조금만 예, 기도를 하면은 절대 말씀 자체가 응답이라. 자, 이거는 어, 일반 다른 데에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해요. 근데 계속 강조를 안 해서 그렇지. 그래 우리 기본이거든요. 주일 강단 제목 그리고 어, 키 되는 요절 어, 뭐 이런 거를 꼭 잡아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따라오는 게 뭐냐면 딱 따라오는 게 네 개. 하나는 나를 향한 절, 나를 향한 계획이라니까. 절대 계획이 있죠. 여러분 이거는 그냥 그냥 응답 조금만 여기서 솔직히 저는 그래. 예수 그리스도만 발견하면은 어느 날 자기 분야를 알아요. 아, 나는 제자 사역을 해야 되겠다. 아니면 나는 치유 사역을 해야 되겠다. 어, 내가 너무 힘들었으니까 치유. 아니면 정말 어, 나는 서밋으로서 좀 엘리트를 좀 파고들어야 되겠다. 뭐 여러 가지 나를 향한 절대 계획이 나온다니까요. 그러면서 아주 우리가 좀 확인해야 될 것이, 그럼 교회는 뭐냐? 우리 자신입니다. 교회당이 아니고 우리 자신이죠. 예수 믿는 우리예요. 우리는 무조건 나와 상관없이 죄와 사단, 지옥 여기서 빠져나와, 빠져나오게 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믿음이에요. 믿는다. 그것을 두고 구원이라 그래요. 구원받았다는 말은 하나님의 자녀라 이 말이에요. 그게 그리스도 알고 나는 영원히 하나님 자녀다. 이것만 딱 가지고면 돼요. 그래서 이거 하나 깨닫는데 세월을 많이 보냈다고 그러시죠. 그래서 저는 왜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요절을 매일 아마 제가 죽을 때까지 아마 이걸 계속 선포할걸요. 이거 매일이나 어디 누구에게나. 어떤 분이 이래요. 정말 어, 이 삼직을 선포하다 보니까 전도가 되어졌는데 그 사람에게 전도할 때 딱 뭘 하느냐 요것만 말해준다는 거라. 이 삼직만 말해주기 너무 쉽고 상대방은 또 답을 얻고 그래가 문이 계속 계속 열리고, 저도 지금까지 그랬거든요. 왜 그랬느냐, 현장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복잡하게 생각해. 제일 간단한 게 뭐냐, 그리스도 삼직이 내 것이 되면은 그것도 그것만 전해도 얼마든지 사람 살리고 어, 전도문 열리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 참 너무 많이 아는데 그리스도만 선명하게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있어갖고 문제죠. 그게 얼마나 힘들어갖고 이제는 참 그런 자 만난 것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하는 자가 많습니다. 물론. 그럼 용서하는 그 세 가지 이유가 있죠. 간단해요, 그거는. 아, 하나님 자녀 기준을 꼭 기억해라는 거예요. 첫째, 우리는 모든 것을 뛰어넘어야 돼요. 어, 뭐 걸릴 게 하나도 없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 자녀다. 그 맺힐 것도 없고 뭐 풀 것도 없고 전부 다, 다, 다 우리는 이게 절대 해결 못한다. 이거를 해결받았으니까. 그죠? 그래서 모든 거 뛰어넘는 게 왜 이래야 되느냐? 죄와 사단 못 이긴다니까. 지옥. 여기서 빠져나왔기 때문에 마음 되냐? 말씀만 가지면 돼. 아, 자기 좋아하는 말씀을 가지는데 일단은 우리는 구원의 길 요소를 가지든지 지금 자꾸 강조하는 것이 칠 대 여정. 이거 아마 노래가 나올 모양인데, 그죠? 하도 각인시켜라고. 그죠? 그렇게 자녀 기준은 모든 걸 뛰어넘어야 돼요. 어. 그러려면은 내가 어디에 있었냐? 이거 내가 절대 해결 못하는 여기에서 빠져나왔다. 그래서 이제는 말씀만 좀 잡아야 되겠다. 그러면 가진 말씀 잘 잡으면 돼요. 그렇죠? 그러면서 더 큰 응답을 주셨죠. 더 큰 길을 주시는 것이 잘 한번 봐보세요. 어쩌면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노예 갔어. 그래서 나왔어. 광야에서 사십 년간 고생했어. 그러다가 지금 결국은 가나안까지 이렇게 간다고. 가나안의 축복을 누린다고요. 그게 여기서 죽겠다, 여기서 죽겠다, 여기서 못 간다 이런 사람은 안 된다니까. 우리에게는 앞으로 더 엄청난 길이 됨. 쉽게 말하면 미래예요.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이 각각 칠십억 가운데 한 명을 예수 믿는 자를 그 취향과 뭐대로 다 하나님이 그렇게 쓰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를 트니까 더 큰 길을 줄 테니까 제발 또다시 제 사단 지옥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이분 용서하시는 하나님은 삼 장, 삼 장 십오 절 이거 딱 보시면 돼요. 어디에 있으냐? 내가 여기 있을 때 절대 해결 못 한다니까. 제 문제 해결 못 해요. 사단 문제 해결 못 해요. 그리고 지옥같이 살 수밖에 없는 인간을 너무너무 길 찾고 해방받고 사단 이긴 정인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 이스라엘이나 우리 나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은 딱 한 가지예요. 세계복음화예요. 그죠? 아, 그래서 조금만 조금만 예수 그리스도 언약 잡고 기도하면은, 조금만 언약 잡고 기도하면은 이게 백년 응답이라니까. 이제 이해가 되죠? 백년 응답받은 사람은 이삭밖에 없어요. 이삭인데 지금 우리로 계산하면은 내가 죽을 때까지 복음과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다. 그 누구하고 달라요. 어, 정말 저는 여러 가지 참 약하지만 느끼는 게 뭐냐면, 웃기지 마. 나는 내가 최고라고 생각해요. 왜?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알아. 그리고 기도의 비밀 가지고 모든 것을 조종할 거야. 백년응답 이꼴 천년 영향이라니. 우리 가문에 이 두 가지만 딱 되면 돼요. 한 명 한 명이. 그래서 죽으라고 저는 자녀들 뭐 성공해라 저 그런 기도한 적도 없다니까. 그냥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 오직 되게 해달라. 그리고 기도 비밀하면 이 두 가지는 뭐가 나오느냐? 전도가 나옵니다. 이 두 가지는 그냥 전도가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참 이 본문에서 팔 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의 그 남이 죽인, 누가 죽인도 모르는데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 우리 민족의 죄와 이 지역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이 말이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깨달은 사람은 이 천년의 영향을 끼친다니까. 그렇죠? 그래서 결론을 보면은 음, 자, 뭐, 그 할 것 없이 지금 오늘 아, 시작이라는 거죠. 언약 잡고, 다 언약이라면 어려워요. 예수 그리스도 잡고 기도 비밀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응답받고 해라는 거죠. 그래서 어, 하도가 하니까 이제 꼭 여기서 뭔 말까지 나오느냐 하면은 진짜 응답, 가짜 응답. 이게 뭐냐면 진짜 응답은 그리스도 기도 비밀. 이런 말을 하죠. 기도가 되어지면 다 되어집니다. 그리스도 아는 거는 한 삼 년, 제가 보기에는 빠른 사람은 한 일 년 육 개월만 해도 딱 답 나와요. 그리고 계속 기도해, 기도해라는 것이 요절 암송하고 쓰든지 해라 이 말이에요. 그럼 진짜 응답 받죠. 가짜 응답은 아직 내가 그리스도가 답이 안 나면은 사단이 안 보여요. 사단이 안 보여. 그러니까 자꾸 문제 생기면 울고불고 난리 난다니까. 문제 생기면 지구가 뒤집으세요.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그리스도 언약 잡아야 돼. 아멘. 네, 기도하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무조건 용서하시고 계속적으로 영적 힘을 허락하시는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 이 단어를 잡고 이번 주도 죄와 사단 지옥 권세에서 무조건 빠져나오게 축복하셨던 내 아버지에게 할 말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의 신분이 얼마나 죽을 때까지 큰 축복이고 세상 사람과 감당할 수 없는 능력인 것을 알게 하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